모든 생명은 근본적으로 바다, 곧 소금물에서 기원했습니다. 때문에 바다를 등지고 무트로 나온 이후 모든 육상생물들에게 체내 염분 농도를 유지하는 것은 영원한 원죄이자 과제가 돼버렸죠. 그 어떤 육지동물이라도 체내의 염분이 부족해지면, 그러니까 적정량의 소금을 섭취하지 못하면 신체의 기저기능이 마비되어 어지럼증과 구토감 등을 느끼다가 결국은 죽음에 이르게 됩니다. 하지만 그런 수많은 생물종들 가운데서도 이 염분이라는 걸 따로 결정으로 추출해 모아두고 거래하고 선물하고 숭배하는 동물은 인간뿐! 왜 유독 우리 인류는 소금이라는 광물에 집착할까요? 소금은 인류의 역사에서 어떤 역할을 해왔을까요? 인간은 꽤나 독특한 동물이었습니다. 문명이 탄생하기도 전인 아주 오랜 옛날부터 이미 일 티어 사냥꾼으로 생태 지위상으로는 명실상부한 포식자였는데 신체적 특성은 초식동물스러운 부분이 있었죠. 그것은 바로 땀! 엄청난 근력도 순발력도 없는 유리몸이지만 지구력 하나는 지구상 최강급이라 사냥감이 지칠 때까지 따라가다가 막타 쳐서 잡아먹는 게 인간의 주된 사냥 메타였는데요. 이 때문에 사냥감인 초식동물들과 마찬가지로 땀을 많이 흘리게끔 진화한 거예요. 그리고 땀을 많이 흘린다는 건 곧 염분의 손실도 극심하다는 뜻. 자연스럽게도 인간은 다른 포식자들과는 다르게 짠맛을 좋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런 특징은 인간이 농경을 시작하고 문명을 일구면서부터 중대한 문제로 부상했지요. 농사일은 뭐 땀이 덜 납니까? 사냥보다 더하면 더했죠. 그런데 원래는 사냥에서 얻은 고기를 통해 최소한의 염분을 벌충할 수 있었던 게 이제는 곡식과 풀을 먹고 살아야 하니 이마저도 불가능해졌습니다. 고기도 못 먹고 땀은 더 흘리게 되고 인구는 폭발적으로 불어나고 문명이라는 것을 만들어낸 대가로 만성적인 염분 부족 상태에 빠지게 됐다는 거예요. 인류는 이런 자연의 장벽을 극복하기 위해 짠맛의 정수, 즉 소금을 찾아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인류를 안달복달하게 만든 하얀 황금, 소금의 역사는 문명과 동시에 시작했다는 거죠. 가장 만만한 건 일단 바닷물에서 얻는 해염. 바닷가 근처에서는 소금기를 머금은 해초나 함초 같은 걸 섭취해서 염분을 벌충할 수 있었고, 나아가서는 바닷물 자체를 농축하고 끓여서 소금 성분만 걸러낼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의외로 바닷물의 염도가 삼 점 오 퍼센트 정도로 그렇게 높지가 않아서 해염을 만드는 일은 가성비가 별로 안 나왔습니다. 시간도 오래 걸리는 데다가 물 끓이는데 땔감이 너무 많이 필요했어요. 게다가 대부분의 초기 농경사회는 내륙의 거대 하천을 끼고 발달했기 때문에 애초에 바닷물이란 걸 구경도 하기 힘든 경우가 많았고요. 그렇다면 내륙에서 찾을 수 있는 안정적인 염분 공급원은 뭐가 있었을까요? 그중 하나는 바로 호수! 정확히 말하면 짠물을 머금고 있는 염호입니다. 이런 염호들은 보통 바닷물보다도 더 짜고 날씨에 따라 저절로 말라붙기도 하기 때문에 그냥 호수 바닥이나 가장자리를 긁어서 소금 결정을 줍줍할 수도 있는 꿀단지였죠. 그리고 그 다음은 소금 광산! 땅에서 소금 덩어리를 캐내는 겁니다. 이걸 암염이라고 해서 오랜 옛날 바다였던 곳이 육지가 되면서 만들어진 일종의 광물인데요. 요즘 한국에서도 많이 먹는 히말라야 핑크 소금 같은 것도 전형적인 암염이에요. 히말라야 산맥 자체가 비교적 최근에 바다로부터 융기한 지형이거든요. 그 외에는 지하수가 암염층과 만나는 지점에 굴착을 해서 소금 우물, 즉 염정을 만들거나 암염 광산에 일부러 물을 대서 인공 염호를 만드는 등 소금을 구하는 방법은 고대로부터 아주 다양하게 개발되어 왔습니다. 그리고 당연하지만 아주 오랜 옛날부터 암염 광산이나 염호 같은 항구적인 소금 산지들은 수많은 고대 국가들의 수도나 주요 도시들, 무역 거점이 들어서며 전략적 요충지로 자리 잡았고 이런 소금 생산 기지를 차지하기 위한 전쟁도 끊이지 않았죠. 이런 사실로 미루어 보아 소금은 고대인들이 마을과 마을 사이에서 거래하기 시작한 최초의 상품이었다고 추측할 수 있습니다. 생존에 필수적이지만 아무 데서나 만들 수 없는 귀한 물질이었으니까요. 지중해를 제패했던 로마 제국. 로마인들은 로마라는 도시국가를 대제국으로 확장하는 과정에서 지중해와 주변 지역의 소금 산지들을 열심히 찾아다녔습니다. 아니, 소금을 찾아다니다 보니 어느 순간 대제국이 되어 있었다고 해도 틀린 말이 아니에요. 로마 최초의 식민지라고 불리는 항구 도시 오스티아도 애초에 소금을 얻기 위해 점령한 곳이었고, 여기서 만들어지는 소금을 이탈리아 반도 전체로 수송하기 위해 아펜니노 산맥을 뚫고 지나가는 살라리아 가도를 만들기까지 했죠. 이 시대의 제염법은 갯벌에서 가열된 소금물이나 염호의 짠물을 길어다가 철판에다가 가열하는 단순한 방법이었지만, 로마인들이 지중해 전체를 정복하면서 드넓은 해안선에는 염전들이 빽빽히 들어섰고 제국 전체의 소금 공급은 안정적으로 유지될 수 있었습니다. 또한 바다에서 먼 알프스 산맥 너머에 주둔 중인 군단병들은 유럽 내륙에 있는 암염광들이 개발되면서 소금을 수급할 수 있었고요. 이렇게 소금에 진심이었던 만큼 로마인들이 남긴 어휘들에서도 그 흔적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앞서 설명한 살라리아 가도부터 그 이름 자체가 소금의 길이라는 뜻으로 살라미, 샐러드 같은 단어는 물론 샐러리처럼 라틴어에서 비롯된 단어들 중 sal이 들어가는 건 십중팔구 소금에 관련된 말이라고 봐도 무방하죠. 심지어 제국 말기 로마나 알렉산드리아, 콘스탄티노폴리스, 안티오키아 같은 대도시들에서는 시민들이 아예 소금을 무상으로 배급받을 정도가 됐습니다.
소금이 사치품에서 생필품으로 나중에는 공공복지의 레벨로까지 보편화됐던 거예요. 빵과 서커스라고 불리는 로마 특유의 대중정치에 사실은 소금도 포함되어 있었다는 겁니다. 로마인들만큼 넓은 해안선이 없었던 대륙의 사람들, 중국인들 역시도 소금의 진심이었습니다. 청동기 시대 금문에서 소금을 뜻하던 한자는 원래 소금염이 아니라 소금로였는데요. 이게 염호나 염정에서 물을 길어 소금을 얻던 내륙 염전을 표현한 모양이에요. 이를 통해 볼 수 있듯 중국인들은 서쪽 내륙의 소금 호수나 소금 우물을 일찍이 개발했습니다. 그리고 그 덕분에 다른 지역의 문명들은 상상도 못했던 다양한 제염법들을 발명해냈죠. 일단 중국인들은 일찍이 기원전 삼 세기에 염정을 뚫다가 천연가스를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곧 이 가스에 불이 붙는다는 사실을 깨닫고 한나라 시대쯤부터는 소금물과 천연가스를 동시에 추출해서 나무 땔감 없이도 소금을 만들어낼 수 있게 됐어요. 이런 오버 테크놀로지가 시작된 건 사천 분지에서부터였는데 당나라와 송나라를 거치면서는 강남지방에 새로 개발된 염정지대에까지 도입됐죠. 당연히 이런 과정에서 굴착 기술도 발전, 수백 미터 아래 지하까지 팔 수 있게 됐고요. 이외에도 황하 중류의 건조지대에서는 염호를 이용한 다단계 천일 제염법이 개발됐는데요. 기존의 염전은 일정 수준 이상 소금물이 농축되면 그걸 길어다가 결국 끓여야만 됐지만 중국인들은 염전을 여러 구획으로 나누어 증발, 농축, 결정의 과정을 거침으로써 끓이는 과정 없이 소금을 채취하는 방식을 도입했습니다. 다만 이런 엄청난 기술력과는 반대로 소금 산업의 발전은 정체됐습니다. 로마에서 소금이 공공복지의 영역이었다면 중국에서는 정치의 영역이었거든요. 생산지역과 소비지역이 멀고 육로 운송에 대한 의존도가 높았던 만큼 나라가 뒤집히지 않으려면 인위적이고 강압적인 방법으로 분배를 해야 됐기 때문입니다. 이런 이유로 중국에서는 정부가 소금의 생산과 가격을 통제하고 관리들을 파견해 철통같이 감시하는 소금 전매제가 일반화됐습니다. 수량과 유통량을 정확히 확인하기 위해 소금을 만드는 방법도 일률적으로 통제됐고요. 허가받지 않은 소금을 만들거나 유통하면 사염이라 하여 엄격하게 처벌됐죠. 나라에 뭔 일만 일어나면 정부에서 소금값을 올리고 그러면 사염을 유통하는 염적들이 판치고 소금의 분배는 언제나 중국 통일 왕조들의 흥망을 가른 중요한 요소였습니다. 서로마의 멸망 이후 중세 유럽에서 소금은 마침내 산업의 영역이 됐습니다. 수많은 지방의 영주들이 더 많은 세금과 무역 수입을 얻기 위해 소금 생산을 장려했고, 그렇게 생산된 소금은 유럽 곳곳을 흐르는 강줄기를 따라 유통되어 소금의 길을 만들었죠. 로마 시대와는 달리 각 지방마다 각자 도생해야 했으므로 내륙의 암염과 염정이 끊임없이 개발됐고, 이슬람 세력들을 통해 중국의 다단계 천일제염법 같은 새로운 기술들도 들어오면서 일조량이 많은 지중해 남부의 해안 지방에서는 천일염전도 점점 늘어났습니다. 유럽의 수많은 도시와 소국들이 소금 산업으로 흥망성쇠를 겪었습니다. 대표적으로 지중해 무역을 지배하던 베네치아가 아드리아해의 천일염전을 통해 떡상한 경우고, 북유럽 상업도시들의 연합인 한자동맹은 암염과 염장생선 시장을 지배하며 패권을 잡았어요. 그 외에도 쌀이나 할, 위치 같은 게 붙는 지명들은 대체로 소금을 생산하던 곳이라고 보면 되는데, 이런 지역들을 차지하기 위한 귀족들과 영주들의 전쟁도 끊이지 않았죠. 중세 말기부터 유럽에서는 소금의 소비량이 비약적으로 증가했습니다. 흑사병으로 인구가 크게 줄어들면서 텅 비어버린 경작지에 가축을 기르는 경우가 많아졌거든요. 앞서 설명했듯 가축들은 기본적으로 인간보다 소금을 더 먹죠. 거기다 뭐 가축 그냥 키우기만 하나? 도축해서 이것저것 만들어야 되는데 염장 생선이나 햄, 소시지, 치즈 등을 만들 때도 소금이 대량으로 필요했고요. 높아지는 소금 소비량에 따라 유럽의 소금 생산 기술과 생산량도 더욱 발전했습니다. 금속 배관과 풍차를 이용해 먼 곳에서 소금물을 끌어와 석탄으로 가열하기 시작했고, 소금의 품질에 대한 기준이 까다로워지면서 불순물이 포함된 기존의 소금 대신 소금을 한번 녹였다가 다시 결정화해서 만드는 깨끗한 소금, 정제염의 수요도 높아졌어요. 또한 대양항해가 발달하면서 소금은 유럽 식민 제국들의 중요한 수출품이 됐습니다. 아직 발달된 대규모 염전 인프라가 구축되어 있지 않았던 아메리카의 식민지들은 도시의 소금 수요를 영국이나 에스파냐 등 본국으로부터 대부분 충당할 수밖에 없었죠. 특히나 영국은 미국이 독립하고 난 뒤 자체적인 소금 생태계를 구축하고 있던 인도 식민지에 영국 체셔 지방에서 생산되는 값싼 소금을 강제로 수출하고 무거운 세금을 매겼는데요. 마하트마 간디가 영국에 대한 비폭력 불복종 운동을 전개하면서 바닷물을 직접 길어와 소금을 만드는 퍼포먼스를 했던 것도 이런 이유 때문이었습니다. 이처럼 소금은 한 국가의 과학 수준과 경제력 그리고 패권을 가늠할 수 있는 지표가 됐습니다. 단순한 조미료로서가 아니라 산업과 경제를 좌지우지하는 전략 물자로서 소금을 만들고 분배하는 자가 권력을 가졌고 소금의 소비량이 곧 국력이 됐어요. 실제로 미국은 독립 직후 영국의 소금에 의존하지 않기 위해 소금업자들에게 각종 보조금과 혜택을 뿌리면서 수많은 제염소를 세웠습니다. 캘리포니아에서 금광이 발견되기 이전 미시시피 강을 넘어 서부로 갔던 사람들 중에서도 소금을 얻기 위해 떠난 사람들이 상당했는데, 이렇게 소금으로 흥한 곳 중 하나가 바로 유타주의 솔트레이크 시티로 서부 개척시대 교통의 요충지가 되며 크게 발전했죠.
남북전쟁 때도 소금은 중요한 전략물자로 결국은 소금을 지배한 북부가 승리를 거머쥐었습니다. 애초에 북부에서 삼억 리터의 소금을 생산할 때 남부에서는 칠천만 리터밖에 생산하지 못했어요. 이 점을 간파한 북부군이 남부의 제염소를 보는 족족 파괴하는 작전을 펼쳤고, 북부군의 해상 봉쇄로 인해 소금의 수입까지 막힌 남부군은 고사할 수밖에 없었죠. 미국은 불과 한 세기 만에 소금 생산과 소비량에서 유럽 국가들을 앞지르기 시작했습니다. 천구백 년이 되면 이미 미국 한 나라에서만 삼백만 톤을 생산, 삼백삼십만 톤을 소비했고 천구백삼십 년대에는 그보다 두 배가 넘는 팔백만 톤을 생산하고 소비했어요. 같은 시기 한때 주인님이었던 영국이 식민지 전체 영끌해서 약 오백만 톤 정도를 생산했는데 직후 일어난 이 차 대전을 기점으로 미국에게 세계의 패권을 넘겨줬으니 꽤나 의미심장하죠. 한국의 재래식 소금 산업 하면 보통 천일염을 생각하는데 이것도 사실은 식민 지배의 산물입니다. 일본 애들이 이제 조선에 들어와서 보니까 온돌 떼고 소금 만드느라 산이 다 민둥산이 돼버린 거야. 전쟁에 쓸 목재나 석탄도 없는데 조선인들 소금 먹이는데 자꾸 새 나가면 열불 터지죠. 그래서 사람의 노동력만 있으면 되는 중국식 천일염 방식을 적극 도입하고 권장한 겁니다. 원래는 한국이나 일본이나 끓여서 만드는 소금이 진또배기 전통 소금이었는데 이때부터 전통 소금의 명맥이 끊기고 천일염이 그 자리를 은근슬쩍 꿰차게 돼버렸죠. 소금은 이렇듯 인류 최초의 상품이자 산업입니다. 아마 최후의 상품이자 산업이기도 할 거예요. 지금은 전기분해 같은 방법을 이용해서 소금을 쉽게 생산할 수 있는 시대, 귀하다는 걸 느끼기 힘들지만 불과 백여 년 전까지만 해도 소금은 죽고 사는 문제였으니까요. 너무 소중한 물질이지만 그렇다고 많이 먹으면 또 몸에 안 좋으니까 제로 슈가 콜라가 나오는 것처럼 언젠간 제로 솔트 국밥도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선원 여러분들도 다들 적당한 염분 섭취로 건강한 생활하시기 바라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지식해적단의 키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